대전광역시 가족센터는 다양한 가족에 대한 보편적이고 포괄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족 유형에 따른 맞춤형 종합 서비스를 지원함으로써 대전 내 모든 가족들이 서로를 존중하고 소통하여 가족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족 관계 서비스. 부모 역할 및 가족 관계 개선, 가족 의사소통, 가족 구성원의 역량 강화를 위한 맞춤형 서비스 지원을 도모하고 가족 형태, 생애 주기, 문제 유형별 가족 갈등과 문제를 해결하고 성평등, 인권의식 고취를 위한 다양한 교육 및 상담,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족 돌봄 서비스. 가족 구성원의 일시적, 장기적 부재, 상황적 위기 등으로 가족 기능이 약화된 가족에 대한 돌봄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종합적이고 가족 유형에 따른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가족의 건강성을 회복하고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역사회 지지체계 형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가족생활 서비스. 가족 특성에 따른 고충 상담, 생활정보 제공, 다문화 가족 초기 정착 지원 등 맞춤형 가족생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사회 조기 적응과 더불어 결혼 이민자가 정착 단계에서 경험하는 의사소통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중국, 베트남, 러시아, 필리핀 4개의 언어권 통번역 지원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지역 공동체 서비스. 양성평등한 가족 문화, 지역사회 공동체 문화, 가족 친화 사회환경 조성, 다문화 인식 개선 등 가족과 지역사회 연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요자 중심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다문화 가족, 비다문화 가족의 통합을 위해 비언어적 프로그램을 확대하여 다양한 참여자의 진입 방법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다문화 가족, 한부모 가족, 북한 이탈 주민 가족 등 다양한 가족의 참여를 통해 가족 편견 해소를 위한 가족 친화 문화 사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아이 돌봄 서비스.
부모의 출장, 야근 또는 아동의 질병 등의 일시적인 양육 공백에 따른 돌봄 수요에 탄력적으로 대응하여 시설 보육의 사각지대를 보완하고 자녀의 안전과 건강한 양육을 위해 1대1 개별 보육을 선호하는 취업 부모에게 가정 내 아이 돌보미를 파견하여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전광역시의 모든 가족이 함께 행복한 사회를 구현하고 다양한 가족의 삶의 질이 향상될 수 있도록 늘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대전광역시가족센터.